이천이십오 년 군무원 면접 첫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마음의 문을 여셔야 됩니다. 오픈 마인드가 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백지가 되셔야 무엇이든지 담을 수가 있겠죠. 편견에 사로잡히시면 안 됩니다. 특히 우리 군에 대한 부분, 이 밀리터리에 대한 부분은 정말 많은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이 다양한 얘기에 여러분들이 빠질 필요가 없습니다. 아주 쉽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면접이 쉽거든요. 이유는 몇 분이면 끝나죠? 십 분이면 끝납니다. 십 분 동안 약 열 개 정도의 질문을 받을 건데, 우리는 앞으로의 목적과 목표는, 이 강의를 듣는 목표와 목적은 열 개의 질문을 미리 연습해 가자라는 거예요. 열 개를 빨리 뽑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걸 목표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은 총 스텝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강의가 진행이 되는데, 먼저 스텝 일 번은 시뮬레이션. 오늘 제가 오전에 잠깐 이거 하나 올리긴 했는데 이 내용 십 분 동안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먼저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니까 보고 갈 거고, 그리고 아이스 브레이킹 늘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강의가 끝나고 과제가 바로 이거죠. 자기소개서 작성을 해오셔야 됩니다. 자기소개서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죠? 지원 동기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시작은 뭘로 한다? 자기소개 또는 지원 동기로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써오셔야 제가 그 내용을 듣고 오케이와 노케이를 <laughs> 이야기를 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자기소개서 부분이 오늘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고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아마 설명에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합격자 발표가 다음 주 월요일로 알고 계실 텐데 공식적으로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통상적으로는 이번 주 금요일 날 납니다. 통상적으로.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 날 잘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일찍 나요. 일찍 나기 때문에 금요일 날 내는 이유는 팔월 십일일 날 발표를 하면 바로 이십칠일 날 시작이에요. 이거 시간 너무 짧거든요. 최대한 일찍 해줬습니다. 역대 계속. 혹시 모르죠? 이렇게 얘기했는데 갑자기 이번 주 금요일 날 안 나왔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작년, 재작년, 그재작년을 계속 사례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통상적으로 이번 주 금요일 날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 임용은 십이월 일일 날 하게 됩니다. 십이월 일일. 근데 십이월 일일 날 임용이 안 되고 대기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필기 합격자 발표가 최종적으로 나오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면접을 시작하신다는 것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합격 가능성이 예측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안 되는 분들은 아마 오지 않으셨을 거고 충분히 모두 합격하시는 것을 진심으로 바라겠고, 자, 먼저 군무원 면접은 딱 십 분간 진행을 합니다. 그 내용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한 십 분 동안 시간을 재느냐? 잽니다. 타이머를 재요. 위원장이든 옆에 위원이든 한 분이 본인 핸드폰이든 타이머든 시간을 재고, 타이머가 울리게 재는 면접시도 있고 그렇지 않은 면접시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형평성에 맞아야 되거든요. 어떤 면접관은 십이 분 하고 어떨 때는 칠 분만 하고 이거 어렵거든요. 그래서 과거에는 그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 기출문제와 최근 유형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과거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때까지만 해도 타이머 이런 거 재는 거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특히 육군 같은 경우에는 막 육천 명 뽑을 때가 있었거든요. 정말 난장판이었습니다. 면접이. 들어가서 두세 개 질문 받고 나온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차량직 천 명 뽑았습니다. 한 번에. 단일 직렬로 한 번에 천 명 뽑은 적도 있거든요. 그때 정말 너무 면접 대기자들이 뒤로 밀려가지고 가서 두세 개 질문 받고 바로바로 나왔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그때 후기를 보면 어, 저 한 이, 삼 분밖에 안 했습니다 라는 후기들도 많습니다. 근데 그게 요번에도 그럴까요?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들이 현혹될 필요는 없고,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이제 자리가 잡혀져서 타이머를 잰다라는 거죠. 여기서 제일 먼저 중요시 생각하는 것은, 만약에 내가 면접관이고 십 분 동안 이 사람을 평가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평가할 것입니까? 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답하라고 하면은 잘 안 하시니까 머릿속으로 여러분들이 면접관이에요. 대한민국 국방을 책임지는 군무원을 뽑는 면접입니다. 어느 부분을 보고 뽑아야 될까요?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세요. 굳이 이야기할 필요는 없으시고, 자, 지금 생각하시는 게 다 똑같을까요? 다 다를까요? 어떨 것 같으세요? 다르죠, 당연히. 다릅니다. 그래서 이게 어려운 거예요. 면접관이 생각하는 거를 안다면 내가 그거에 맞게 대답하면 되는데 그거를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운이 그 무엇보다 또 중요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운이. 그래서 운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 운은 내가 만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걸 생각을 하셨냐면 이런 거 생각하셨을 거예요. 뭐 자신감, 의지, 태도, 또 행동, 외모, 가치관, 학력, 능력 또는 말빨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의 핵심 뭐냐면, 면접관을, 이러한 가치관을 가진 면접관을 어떻게 설득을 할 것인가를 우리는 지금부터 준비해가는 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준비해가는 것은 나의 모든 걸 보여주겠다? 안 됩니다. 그거는 절대 뽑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진짜 내면에 있는 속마음까지 보여주면 우리 면접관은 우리를 뽑지 않습니다. 아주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진짜 내 모습을 보여주면 뽑을까요? 안 뽑죠. 우리는 대부분 다 포장이 돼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그래서 면접은 더더욱이 십 분이면 되는 거니까 이 십 분 동안에 나를 어떻게 포장할지를 생각을 해서 나를 포장해가지고 이 포장한 내용을 면접관 앞에서 설득을 어떻게 나갈 것이냐, 이걸 우리는 연습하시는 거예요. 이제는. 그걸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거를. 꼭 좀 기억입니다. 자, 하나 예를 들자면, 이거 아마 영상 강의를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소개팅을 나간다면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상대를 보십니까? 사람마다 역시 다르겠죠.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의 직업, 재산, 얼굴, 키, 목소리 여러 가지가 다 다를 겁니다. 똑같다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다 보는 게 다를 거예요. 군무원 면접관으로서 상대방을 평가하는 것과 소개팅을 나갔을 때 상대방을 평가하는 기준은 분명히 다릅니다. 기준은 다르지만 실제 군무원 면접관은 면접생을 어떠한 기준에 의해서 점수를 줄까라는 거죠. 그것만 알면 우리는 이 시험에 통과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하나의 문제는 면접관마다 평가하는 기준이 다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예 모두 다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일정한 뭐가 있습니까? 기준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기준을 기준으로 해서 나를 만들어 갈 겁니다. 이 기준을 필두로 해서. 그래서 우리 면접에서 좋은 점수를 받으려면 이 기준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아저씨의 관점이라고 했는데 면접관은 아줌마일 수도 있지만 아줌마일 확률은 굉장히 적습니다. 한 백 명에 다섯 명, 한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아주머니가 한 분에 계실 수도 있어요. 여성분이. 하지만 대부분 오십, 육십 대의 아저씨입니다. 이 아저씨의 관점에서 군에 대한 인식이 주관적인 면접관들에게 어떻게 평가하는 게 좋은가? 제가 좀 뜬구름 잡는 얘기지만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군무원스러운 사람을 뽑더라라는 거죠. 군무원스러운 사람. 어느 누가 딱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정말 공무원 같구나. 우리 군에서 일하면 일을 잘할 것 같구나. 스러운 사람을 뽑고, 그러면 군무원스러운데 한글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엑셀을 전혀 못합니다 하면 능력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행할 능력이 있는 사람을 뽑는다는 거죠. 차량직이 한 분 계신데 차량직인데 운전면허증이 없습니다. 그럼 능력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 능력 부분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고, 저는 끝으로 하나를 꼭 넣으라고 말씀드리는 게 의지. 저 이거 꼭 하고 싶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면직률이 높거든요. 군무원이. 군무원이 면직률이 높은 이유는 일이 힘들어서일까요? 아닙니다. 제가 봤을 두 가지 관점이, 첫 번째는 조직의 사이코들이 많습니다. 특이하죠? 정말 특이합니다. 어느 조직이든 사이코가 있어요. 제가 이 조직에 갔는데 이상한 사이코 꼰대 같은 사람이 있어서 그 조직을 버리고 다른 조직으로 이전합니다. 다른 조직에는 사이코 꼰대 같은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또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여기 가득하다고 봅니다. <laughs> 네, 농담이고요. 늘 존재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조직사에서는 늘 그런 사람이 존재해요. 하지만 그나마 제가 느끼는 관점은 군은 그 꼰대 같은 사람의 비율은 좀 적어요. 근데 왜 면직을 할까? 저는 거주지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작용한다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거주지. 그래서 작년에 정말 많이 나왔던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군무원 면직률이 높은데 해결책이 무엇이냐라는 게 작년에 정말 문제로 많이 나왔었죠. 우리는 마음속으로 해결책을 갖고 가셔야 됩니다. 네. 하나씩만 좀 얘기해 보실까요? 군무원 왜 면직을 많이 하는 것 같고 어떤 해결책이 있는지 승균 씨가 한번 크게. 네.
거주지 문제가 한데 지금 국회에서 법안 계류 중인 걸로 알고 있어서 조만간에 어느 정도 해결될 것 같습니다.
거주지 문제. 네, 좋습니다. 거주지에 대한 부분이 문제이고 거주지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하는지는 이제 법안 통과를 하고 나면 해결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이죠. 거주지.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거주지에 대한 부분. 이게 제일 크다라는 거예요. 저 같은 나이 있는 사람들은 시골이 좋아요. 시골이 좋아요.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그 평온함, 상쾌한 공기 좋습니다. 하지만 문을 열면 사람이 없어요. 사람을 만나려면 차 타고 이십 분을 가야 됩니다. 힘들죠. 이런 데 살기가. 이십 대 초중반 또는 삼십 대 초중반 여학생분들은 더더욱 힘드실 거예요. 걸어서 백화점을 가야 되거든요. 걸어서 백화점에 못 가는 지역은 도시가 아니라 시골이거든요. 그러니까 힘들어요. 이 거주지 부분 빨리 해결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업을 할 내용들은 이러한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무조건 외우는 거 좋지만 다 똑같이 하지 마시고 나의 상황에 맞춰서 여러분들의 답을 짜시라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답을 여러 개 말씀드리겠지만, 그리고 의지가 있어야 된다. 이런 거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 나만의 질문 답변 파일을 반드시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건 뭐냐면 오늘 꼭 해야 되는 건데 한글 파일이든 엑셀 파일이든 하나의 파일을 만드셔서 거기다가 나의 질문과 나의 답변 파일을 만들어 주세요. 왜 이걸 만들으라고 하냐면 오답 노트 많이 하시죠? 필기 공부하실 때. 오답 노트는 손으로 쓰는 이유가 외우려고 손으로 쓰는 건데 이거 일일이 손으로 쓰면 힘들어요, 수정하기가. 그러니까 파일로 만드세요. 파일로. 수정해야 되거든요, 계속. 그러니까 나의 질문을 만들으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의 주변 지인에게 작년에 무슨 문제가 나왔습니까? 라고 했을 때 이렇게 대답합니다. 군에서 운전병 출신인데 왜 군수직 지원했습니까? 작년에 나왔던 기출문제예요. 그걸 우리 여학생분들이 질문으로 만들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그럴 확률이 적으니까. 나이가 많은데 젊은 사람들하고 소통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다고 해야 되는데 나에게 들어올 질문은 아니다라는 거죠. 나이가 젊은데 사회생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우리 조직에 어떻게 적응하시겠습니까? 이런 질문이 안 받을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 건 빼버리셔야 돼요. 과감히 빼셔야 됩니다. 이거 나에게 질문할지 안 할지 긴가민가한 거 있죠? 다 빼세요. 확실한 거 아니면 빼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기억이 나고 말을 잘할 수 있어요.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욕심을 내서 많은 질문들을 막 작성을 하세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 확실한 것만 고르셔도 됩니다. 어차피 안 나오거든요. 필기 공부할 때 앞에 나오는 강사님이 이거 중요하다고 했지만 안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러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왜? 정말 많은 질문들이 있습니다. 수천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내가 받을 질문은 몇 개다? 열 개 안팎입니다. 그러니까 뺄 거 과감히 빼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꼭 좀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야 시간적 여유가 생기는 거고, 그렇지 않고 많이 쓰는 게 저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봅니다. 절대 많이 써오지 마세요. 나중에 첨삭할 때 최대한 나에게 질문 받을 것들만 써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에게 질문할 만한 질문을 잘 골라야 된다. 거기에 정확한 답변을 작성하셔야 돼요. 정확한 답변. 아까 오전에 제가 상담을 했는데 그분에게 여쭤봤습니다. 한미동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아까 열한 시 반에 상담하신 분이에요. 한미동맹에 대해서 반대하시더라고요. 무조건 떨어집니다. 그거는 뭐 볼 것도 없어요. 한미동맹에서 반대한다? 면접관들이 그냥 무조건 관악시킵니다. 육이오 전쟁이 남침일까요? 북침일까요? 선생님. 북침. 조심히 가시면 돼요. <laughs> 문 열어드릴게요. 네. 네. 자, 육이오 전쟁을 북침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된다? 문 열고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정확한 개념이 있어야 됩니다. 육이오 전쟁은 북한의 불법 남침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북한이 침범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알지만 실수를 한단 말이에요. 대부분이. 근데 앞에 있는 면접관들은 그 부분을 중요시 생각한단 말이죠. 뭐 하나 꼬리를 잡히면 거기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파고들 겁니다. 왜요? 면접은 그 사람을 붙이는 면접일까요? 그 사람을 떨어뜨리는 면접일까요? 면접은 떨어뜨리는 면접이에요. 백삼십 퍼센트 선발합니다. 여러분 대부분 육군이시잖아요. 지금 사전반이니까 백삼십 퍼센트 선발합니다. 그러면 백 퍼센트를 붙이는 게 쉬워요? 삼십 퍼센트를 떨어뜨리는 게 쉬워요? 어떤 게 쉬워요? 떨어뜨리는 게 쉽거든요. 그래서 꼬리 질문이 나온다? 좋은 징조가 아닙니다. 그다음 무난히 넘어간다? 아주 아주 좋은 거죠. 그래서 아예 면접관들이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면접위원으로 제가 가면 담당하는 공무원이 옵니다. 군무원분이 오셔가지고 오늘 대상자가 여덟 명인데 이 중에 이 번 지원자는 군에 있을 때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이러한 사회적인 문제 무리를 일으켰습니다. 떨어뜨리라는 소리예요. 그거는. 그건 알려주게 돼 있습니다. 의무는 아니에요. 알려줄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군무원 인사법에 보면. 그래서 그걸 알려줍니다. 그럼 우리는 면접 볼 때 편견을 갖죠. 그 사람에 대해서. 그래서 너무너무 안타까운 게 군에서 뭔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속적으로 필기는 잘 보는데 면접을 봐도 떨어지시는 분들이 오세요. 그분들하고 상의를 해보면 처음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계속 얘기하다 보면 그런 문제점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거 없으시죠? 다. 없으셔야 됩니다. <laughs> 있으면 힘들어져요. 군도 그런 사람 뽑고 싶지 않거든요. 그런 이제 현부심이라고 하는 건데 거기에 당하신 분들 좀 어려워집니다. 그런 부분이. 공식적인 건 아닙니다. 핵심입니다. 하지만 그래서 꼭 기억을 하시고 말하는 연습을 해라라는 거 세 번째는 뭐냐면 꼭 좀 기억을 하셔야 돼요. 외우면 실패합니다. 외우면 실패해요. 우리가 외워야 될 것은 딱 몇 개예요? 세 개. 딱 외워야 될 건 세 개입니다. 이 세 가지만 외우고요. 나머지는 다 외우지 마세요. 무조건 실패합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긴장돼 있는데 모의 면접 볼 때도 긴장해 있고 실제 면접 보라고 하면 머리가 하얘지거든요. 그리고 어떤 한 분은 군복을 입고 있을 수도 있어요. 머리가 하얘집니다. 기억이 하나도 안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워야 되는 거 딱 세 가지를 말씀드리는데 첫 번째는 자기소개 및 지원 동기는 주기도문 외우듯이 무조건 외워가셔야 됩니다. 왜? 첫 단추를 잘 꿰야 되거든요. 첫 단추를. 첫 단추부터 버벅이기 시작한다? 머릿속에 계속 잔상이 남습니다. 그 면접은 망한 거예요.
첫 질문이 뭐라고요? 자기소개 또는 지원동기 또는 둘 다 물어보거든요. 이건 아예 매뉴얼화 돼 있어요. 매뉴얼화 돼 있어요. 아예 위원장이 해야 될 역할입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기소개, 지원동기. 두 번째 부분은 국가 간 안보관에 대해서 분명히 물어볼 겁니다. 우리에게. 국가 간 안보관에 대해서 한 문제 물어보게 돼 있거든요. 국가 간 안보관에 대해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좀 외워가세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육이오 전쟁은 북한의 불법 기습 남침으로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에 발발을 했다. 이건 외워가야지 이거를 그냥 내가 키워드를 갖고 간다? 어렵습니다. 외워가세요. 그런 건. 이런 게 너무 많이, 많지 않습니까? 별거 없어요. 왜냐하면 십 년 전에도 육이오 전쟁 한미동맹 나왔고요. 작년에도 나왔습니다. 이게 많아요? 얼마나 많겠습니까? 별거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마지막 멘트입니다. 마지막 멘트. 마지막 멘트는 물어볼 수도 있고 안 물어볼 수도 있지만 물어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어볼 가능성이. 예. 근데 안 물어보는 경우는 시간이 촉박한 경우, 막 뒤로 밀려있는 경우는 가라고 하지만 대부분 마지막 질문은 물어봅니다. 이 세 가지는 꼭 좀 작성을 하셔가지고 외우세요. 나머지는 어떻게 하시라고요? 키워드를 기억해라는 거죠. 키워드. 그런 것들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중에 질문 잠깐 받겠습니다. 질문. 오늘 해야 될 내용이 좀 많이 있는데 여기까지 중에 내용 혹시 기억나세요? 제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별거 아닌 내용이지만 굉장히 길게 설명을 드렸는데 꼭 좀 이 큰 틀에서 알아두셔야 돼요. 이 내용을. 됐죠? 팁. 이천이십오 년 국방부 면접위원이자 군사학 석박사 출신인 저 썬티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훨씬 더 군무원 면접에 대한 아주 아주 중요한 요소들을 안내하는 바로 군무원 면접 설명회를 개최를 합니다. 총 세 개 지역에서 개최를 하는데 노량진, 대전 캠퍼스, 전라남도 광주 캠퍼스 이렇게 세 개에서 진행을 하고요. 노량진 캠퍼스는 팔월 이일, 그리고 팔월 구일, 팔월 십이일, 팔월 십삼, 십오, 십팔, 이십일에서 일곱 차례 설명회를 진행을 하고 선착순으로 모집이 마감이 됩니다. 많은 인원이 와서 상담해 드릴 수는 없으니까 무료로 진행을 하고 대전 캠퍼스는 팔월 구일, 십오일, 십구일, 광주 캠퍼스는 팔월 십오일, 이십일, 이십삼일에 거쳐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자세히 하지만 엄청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해마다 진행하는 만큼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설명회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네이버나 다음 포털 사이트에서 민족군무원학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무료 면접 설명회 신청란이 있습니다. 그 버튼을 클릭하셔갖고 회원가입 필요 없이 바로 진행해 주시면 직접 저 썬티가 연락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그 이외에 면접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다면 저 썬티 공일공 육팔칠팔 구삼삼구 이 핸드폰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면접 접수나 면접에 대한 사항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캠퍼스별로 전화 문의 주셔도 친절하게 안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군무원 면접 최종 합격을 위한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